독서를 하던 중 문턱 효과란 단어가 등장하는데 문턱 효과가 어떤 것인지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문턱 효과. 문지방을 넘어서려면 문턱 높이까지 발을 들어 올리지 않고는 문턱을 절대로 넘어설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일단 문턱 높이까지만 발을 들어 올리면 쉽게 문턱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문턱 효과란 문턱 높이까지 일정한 수준에 이르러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다 는 뜻이며 세금과 관련하여 많이 적용됩니다. 세금의 문턱 효과는 어느 단계까지의 세금 부담과 그 이후 시점의 세금 부담 간의 차이가 큰 경우라고 말할 수 있으며, 문턱 효과가 발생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는 않지만 일정한 기준을 두고 세금을 거둘 수밖에 없어 정부로서는 부득이한 조치인 셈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세금의 문턱 효과가 발생하는 대표적인 사례로는 자산을 팔았을 경우 양도차익에 대해 적용되는 양도소득세율과 오래된 부동산을 처분할 때 인정해주는 장기보유특별공제율을 들 수 있는데, 양도소득세 세율을 보면 자산의 보유 기간에 따라 일 년 미만의 경우 양도차익의 오십 퍼센트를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의 경우는 사십 퍼센트, 그 이상을 보유한 경우는 구에서 삼십육 퍼센트의 누진. 어떤 사람이 부동산을 팔면서 단 하루 차이로 일 년의 기간을 채우지 못했다면 일 년의 기간을 채운 사람에 비해 총 세부담에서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더 내야 한다는 얘기라 할 수 있죠. 장기 보유특별공제는 오랫동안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가 파는 경우 물가 상승률을 감안해 양도세 부담을 줄여주는 제도인데, 현행 장기 보유특별공제율은 주택의 경우 보유기간 삼 년 이상 보유 시 매년 삼 퍼센트씩 공제율을 높여 최대 사십오 퍼센트까지 공제해주는데, 이 주택 이상 중과세 대상과 비사업 용토지를 양도했을 경우엔 아무리 오래 보유하였다 하더라도 공제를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세금의 문턱 효과를 최대한 활용해 절세하려면 매도자와 매수자가 협의해 보유 기간을 조절하는 노력도 필요하며, 보유 기간은 잔금을 모두 지불한 날과 소유권 이전 등기 접수한 날 중 빠른 날을 기준으로 양도일과 취득일을 판정해 계산하게 되므로 하루 이틀 차이로 공제를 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잔금 지불일이나 등기 접수일을 사전에 미리 조정하는 것이 절세에 큰 도움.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